가끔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지 않나요? 가만히 있었을 뿐인데 돌아보면 벌써 계절이 바뀌어 있고 하고 싶던 것들도 나중에 나중에 하다가 어느새 몇 달이 흐르고 저는 요즘 예상치 못하게 회사 일도 아주 바빠지고 군대 훈련 준비했다가 한국 방문 준비 때문에 더더욱 바쁜 와중에 굳이 가지 않아도 되는 일 박 이 일 뉴욕 여행을 가기로 결심했어요. 얼마 전에 제 친구가 뉴욕에 갈 일이 있다고 하면서 저에게 뉴욕에서 만날래? 라고 가볍게 던진 말에 망설임 없이 바로 간다고 했어요. 바쁠 거라고 알면서도요. 지금 이십 대 후반인 아직 젊은 나이지만 이십 대 초중반 때를 돌아봤을 때 크게 후회하는 한 가지가 있다면 핑계를 많이 댔다는 거예요. 그저 조금 피곤하다고, 나갈 기분이 아니라고 흘려보낸 소중한 추억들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몇 년 전부터 친구들이 만나자고 하면 망설임 없이 나갔어요. 커피, 수업 후 약속, 여행, 브런치, 파티까지 예스맨처럼 지낸 거죠. 그러다 보니 짧은 시간에도 깊은 인연과 유니크한 추억들이 생겼고 그 순간들의 매력에 중독돼 다음 약속이 기다려지기 시작했어요. 이번 뉴욕 여행도 그런 yes 중 하나였어요. 더 바빠질 걸 알면서도 친구와 웃고 걸으며 도시 속으로 뛰어들기로 한 선택. 인생의 낙은 거창한 게 아니라 그런 즉흥적이고 불완전한 순간들을 받아들이는 데 있다는 걸 알게 됐죠. 물론 항상 완벽하진 않지만 적어도 그때 해볼 걸 하는 아쉬움은 남지 않을 것 같아요. 가끔은 예스맨이 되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 짧은 선택이 나중에 가장 아끼게 될 장면이 되어 돌아올지도 모르니까요.